달이 태양을 가릴 때, 혼자인 것만 같은데.
이런 장르를 도전을 잘 안 하더라고요. 하고 싶었던 장르를, 해보고 싶었던 장르를 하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 마마무 너무 오랜만에 문별입니다, 여러분. 그 마음의 크기를 잴 수는 없지만 그 마음들이 너무 느껴질 정도로 이젠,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랑받는다는 것을 잘 뭐라 해야 되지? 좀 낯설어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낯설다기보다는 그 사랑이 너무 제가 많이 느낄 정도로 같이 나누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받은 사랑만큼 또 여러분들도 사랑받을 사람들이니까 저도 여러분들을 사랑하니까 그래서 같이 나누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또 많은 것들을, 또 많은 것도 아니에요. 또 무무들에 비하면 많은 것도 아니에요. 정말 너무 이쁜 마음들을 갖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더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었어요. 마마무가 아닌 마마무의 문별로서, 솔로로서도 좀 준비하고 싶어서 그때 이 곡을 음원에 넣고 싶다라는 의견을 또 들어주셔서 이렇게 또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왜 이렇게 민망해? 왜 이렇게? <laughs> 아, 나 진짜 가만히 서서 하면 안 되겠어.
우리 여기까지.
아, 네. 발라드 장르는 아무나 못하는 것 같아요. 텅 빈 무대이고 싶지 않았어. 왜냐면 나 혼자 멤버들의 빈자리를 누군가 소품이 채워줬으면 좋겠는 느낌.
진짜 그거야.
나 꿈을 꾸나? <laughs> 나에게는 이렇게 발라드의 방송은 없을 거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전 래퍼니까요. 춤추면서 노래하는 거면은 이해를 하는데 이제 문별 프로젝트가 시작이에요. <laughs> 뭔가 의지와는 다르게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로 부르게 됐는데 이 기회로 더 준비를 잘해서 마마무의 문별이 아닌 문별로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 웸! <laughs> 상당히 어색한데요. 옆에서 용선 언니가 하는 것만 봤지 참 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.
달, 달 무슨 달 지킬 몬스터 달 저편에 숨어 빛을 삼킬 몬스터 달 달 무슨 달 너를 지킬 몬스터 달이 태양을 가릴 때 누구도 닿지 못한 닥사 없던 문이야. 마주하게 될 테니 굳게 닫힌 문이야. 브라따따따따따따.
낯선데 되게.
아, 그 낯선 그 느낌이 맞아요.
솔로 마셔야 돼. 두 번째예요.
<laughs> 그래요. 왜냐면 너무 짧은 시간. 눈물.
강행군이었습니다.
지금 팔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.
어제는 좀
크게 얘기하시라고요. <laughs> 발성 좋은데 뭐가 어떤 별이에요? 아, 지금은 약간 별이에요.
네, 저희 스탠바이 하겠습니다.
별. 약간 별이에요. 별. 다음 이 시간에. 네. 질문해보세요. 지금 그냥 별이. 지금은 별이 되어 널 비출게니까 별이에요. 지금 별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이따가는 달 역할을 하고. 달과 별 역할을 하는 거예요. 몰랐어요? 그게 아니에요. 그게 아니에요.
맞죠?
지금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지금은 별 역할이고 이따가는 달 역할이고. 아니에요. 응. 달은 밝은 거. 아니, 달은 어두운 면. 그쵸? <laughs> 봐봐, 지금 혼란 왔죠? <laughs> 사실 선과 악이 맞아요. 근데 아니라고 하니까 또 뒤로 물러서시네. <laughs> 같이 짜놓고. <laughs> 아니에요? 아니에요. 힘들죠. 아, 근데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제일 아쉬운 건 시간. 항상 그게 다 아쉽죠. 시간만 조금만 더 있었으면 조금 더 뭔가 퍼펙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감사합니다. 뭔가 마마무의 빛의 색깔이랑은 다른 것 같아요. 마마무는 뭔가 일단 밝잖아요. 색깔이. 그러니까 제 거는 약간 다크한 Dark Side of the Moon. 뭔가 많은 분들이 기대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달의 그 내면이라고 하죠. 안 보이는 부분. 문별이의 내면을 보이는 거예요. 전 내면을 이렇게 선해가지고.
하나 둘 셋. 너와 나 언젠가 남이 되어도 영영 닿을 수 없는 사이 되어도 잊어버리지 마. 잊어버리지 마.